왜냐면 이동기가 빠졌기 때문에. 나이스. 바로 Q평 잡았다. 그건 몰랐지. 자, 다 마무리해주세요. 오늘의 콩TMI는 이누야샤 제 최애는 산고였습니다. 정말 뜬금없지만 정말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누야샤를 많이 보셨다고 하셔서 갑자기 뜬금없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산고를 가장 좋아했고 남캐 중에서는 셋쇼마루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는데 정말 쉽게 캐리할 수 있는 뚜벅이 하드 카운터 자크 서폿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크는 Q만 맞춰도 정말 쉽게 이니시를 열 수 있고, 아니면 이 스킬로 말도 안 되는 범위를 점프해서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나 요즘 딜 서폿이나 util 서폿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런 챔피언들을 순간적으로 잡아내기 정말 좋아요. 게다가 또 궁극기랑 W를 통해서 적팀한테 광역 피해도 입힐 수 있고 데미지도 잘 나옵니다. 내가 스킬을 쓸 때마다 떨어지는 젤리를 주워 먹으면 HP도 차기 때문에 유지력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알려지지 않은 것 치고 저는 뉴메타 서포터 중에서는 가장 좋은 서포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꼭 쉽게 배워서 챔프폭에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룬 같은 경우에는 여진을 기반으로 당연히 단단한 룬 세팅 해준 다음에 mana가 없는 노코스트 챔피언이기 때문에 승전보와 강인함을 여기서 챙겨옵니다. 불굴의 의지 대신에 소생을 들어줌으로써 패시브를 극대화했기 때문에 그 부족한 강인함을 넣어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신발은 늦게 뽑아도 괜찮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스킬이 정말 말도 안 되는 범위를 점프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신발은 늦게 뽑아도 괜찮다는 가정하에 황금장화 올려주시면 되고, 첫 번째 코어템으로는 미덕 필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시갑옷, 세 번째로 정령의 형상을 올려줌으로써 패시브도 극대화하고 적팀한테 치감도 넣으면서 완벽한 메인 탱커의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는 모습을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자크는 사실 탱커 서포트과의 교전에서도 크게 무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원할 때 뽑으면 되는데, 뽀삐랑 알리스타가 의외로 좀 힘듭니다. 좀 자주 나오는 알리스타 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바로 인게임에서 귀여운 젤리, 하리보, 자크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딱 한 번만 해볼게요. 단축이요? 단축 딱 한 번 콜? 사이로? 뭐 Q 왜 안 배웠어? 아 뭐야?
할만한가?
아 딱 사이로 Q 딱 넣기 좋았는데 방금.
롤 장난 아닌데.
일단 적팀이 딜 서폿이라서 무조건 1레븐 주고 안정적으로 가자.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천천히 하고 이래 뜨는 타이밍에 딱 Q, 평, 뭐지?
내가 또 한돌치 하지.
일단 풀 뺐고 자크 목소리 귀여워졌고, 아, 나이스!
볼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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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 젤리, 젤리. 흉, 젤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자크는 이렇게 죽으면 네 가지만 젤리로 분리돼서 잠시 뒤에 살아났는데 젤리가 모이기 전에 죽어버렸습니다.
설마 또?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그레이브즈님 오셨는데 그건 적이지만 인정한다.
또 하나 실려 나가겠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E가 쿨인 게 천만 다행이에요, 제리님.
야!
아비. 잠깐만, E가 빠졌더라? 그럼 바로 점프하면 되잖아. 슝. 왜냐면 이동기가 빠졌기 때문에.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것도 한 싸움 하지.
바로 Q평 잡았다.
그렇게 생겼네.
이런 식으로 자크는 Q를 맞춰서 그 다음에 적팀을 모은 다음에 E를 쓰는 게 가장 안정적인 이니시지만, 방금처럼 Q를 피하려고 적팀 이동기를 뺐다, 뭐 비전 같은 거? 그럼 바로 있어서 이니시 열면 됩니다. 이건 이미 잡았죠? 판테온님이 딱 W를 쓰는 순간 Q, 그 다음에 움직이려고 할 때 평으로 움직임 한번 방해하고 젤리 먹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너 장난 아닌데.
생중입니다.
제발! W 써서 W 주우면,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W 못 주웠네? 아, 근데, 아, 다행이다. 럭스님한테 죽은 게 오히려 나은데? 총 몇 분이죠? 단축 나온 거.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아, 저 600원 좀 큰데? 럭스님 너무 도망을 안 갔어요. 진짜 억까다. 이거는 진짜 죽이겠다고 마음먹고 죽이는 거다. 너무 억깐데? 좀 죄송한 것 같기도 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1시간 빼고 몇 분 남았죠?
좀 출출한데.
오늘 무빙이 좀 까다로운데?
저기도 내 거.
아, 남은 단축은 킵해야지. 1시간 빼고는.
할만한가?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현재 8kg예요. 아, 빵꾸똥꾸님 nice.
너 장난 아닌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Q 한 대만 다음 킬인데 Q가 안 나오나? 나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붙어라, 붙어.
아, 또야! 아, 자꾸 저 사람이 자꾸 나 죽이네.
적을 당했습니다.
아, 계속 다이브 너무 깔끔하다 싶으면 저 사람이 와서 죽이네. 마음 아프네. 저분은 뭐 하는 분일까, 이분은? 깜찍한 무빙.
너무 슬픈 죽음 아니야? 그러네요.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갑자기 그 추억이 떠오르네. <clears throat> 잡았다. 뻥.
나기는 못이야.
전장의 지배자.
진짜 자크 점프 범위는 알아줘야 돼. 아무리 버프받은 럭스란다. 럭스라도 자크를 이길 순 없다. 이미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나 어시 없네? 아니야, 룰루님 속으시면 안 돼요. 이것만 해줘도 내 역할은 끝이다. 난 살았고. 살았고? 살았고. 자크는 작아지면 목소리가 귀여워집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 까비. 가스라이팅과 <laughs> 심지어 그 과장인 걸로 알고 있거든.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전문가야, 저 분야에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쥐고 흔드는 게 아주 괘씸합니다. 뭐야? 도시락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통수! 네. 대리님 멘탈 많이 깨지셨나 본데? 진짜 자크한테 당하면 여러분들 멘탈 진짜 깨져요. 왜냐면 사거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자크 진짜 연습해 두시면은 진짜 큰 챔프폭 될 수 있어요. 유튜브 각이다. 자, 여기서 이 대기하고 있다가 벽 넘어서 저기까지. 솔직히 이 점프, 뭐야, 나 점프 캔슬했어 실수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그렇게 굴러간 사람 아니야.
그건 몰랐지. 자, 다 마무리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현란하게 W 평한 다음에 젤리 주워주고, 항상 한타할 때 젤리 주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평타 치는 게 아니고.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압 당했고 이제 아이템 사면 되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시 나이스. 혹시 아니 정리한 분이 계신가 해서, 아, 다녀오실 필요 없어요 룰루님. 내가 끝나고 보면 돼, 보면 돼. 괜찮아 괜찮아. 방송 편하게 보세요. 예. 제 젤리 편하게 보고 계시면 됩니다. 젤리 좋아하시잖아요? 제가 젤리로 캐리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또 싸움 일어날 것 같으니까 빠르게 가지고. 다 모여있네 여기.
한번 뛰어볼까?
방금 이 스킬로 제리님 위치가 추측이 되죠? 이쪽으로 점프하면 되겠다. Q, 평타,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젤리가 휘젓고 있으면 알아서 팀원이 마무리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럭스님 안전하게 마무리하고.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방금처럼 자크로 initiating 하면 진짜 웬만하면 한타 이길 수 있어요. 여기서 와드 깔아놓은 다음에
했습니다.
자, 또 시작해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맞았다. 죽었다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영 별론데.
아, 패시브 너무 아쉽게 썼네. 까비 까비. 아, 1시간 10분 메모해 둘게요, 룰루님. 아, 그러면 그냥 이거 더 끌면 지겠는데 진짜? 사사게 이동기로 써줘도 됩니다. 이 스킬이 워낙 사거리가 길어서 이동기로 써도 엄청나게 빠르게 전장에 복귀할 수가 있다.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당연히 그분이 무리지? 여기지? 어, 뭐야? 어디지? 어그로만 빼자.
학살 중입니다.
좀 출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E 쓰고 바로 Q 쓰는 거 좀 자제해야겠다.
입놀 장난 아닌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자, 이제 한타에서 살짝 뒷포지션 잡은 다음에 각 보이면 마지막 이니시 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보였는데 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어시가 없어? 억울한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쪽으로 미리 날면 점프할 곳이 있을까?
파괴되었습니다.
나 왜 평타 안 들어갔지 방금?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작해볼까?
카사딘님 들어오는 타이밍에 내가 맞춰서 들어간 다음에 끝내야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E를 못 맞췄어! 아이고 바보야. 근데 방금 기술도 되게 좋아요. Q를 그냥 미니언한테 맞춘 다음에 점멸 써서 상대한테 평타를 쓰는 거야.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그렇게 생겼잖아.
그러면 강제로 Q로 합칠 수 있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처럼 벽 너머에서도 Q 맞출 수 있고. 자, 이렇게 자크강이 맞히는데 자크는 진짜 뚜벅이들 상대로 싹쓸하게 되게 좋아요. 특히 util 딜 서폿 많이 나오는 지금 꼭 연습해보시길 바라며 슈퍼창! 어, 뭐야 안 끝나? 잠깐만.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내 젤리를 때리는 동안 끝내줘. 아, 나이스. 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